제일 텃밭. 어, 이제 텃밭도 다 늙어버렸고, 이제 아욱도 늙고, 상추는 아직 쌩쌩하고, 저 치커리, 당근, 당근도 얼마나 컸나? 어휴, 조금만 더 크면 먹을 수 있겠다. 고추, 이 고추 다, 고추가 많이 안 달려, 이렇게. 이 일조량이 부족한 것 같아. 음, 고추 따먹기 위한 거니까, 이 정도면 고추 충분해. 가지도 열리고, 호박 넝쿨, 아직 호박 하나도 안 달고 넝쿨만 올라가고 있어. 그늘이라서 호박이 잘 안 열릴 것 같아. 이파리라도 따먹으면 되지 뭐. 그리고 저 닭, 닭장으로 올라가서 닭들 시원하게 해주게. 도마도가, 이게 큰 도마도는 이렇게 자꾸 죽네. 이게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죽었어, 이게 죽고, 여기 죽어서 다시 심은 거 두 개. 이놈도 또 죽고, 이놈은 아직 괜찮은데, 이것도 봐야 되고. 방울토마토는 지금 계속 따먹고 있습니다. 방울토마토. 저 꼭대기를 잘라줘야 여기 있는 게 잘 자란다는데, 그냥 마냥 키워보려고 그래. 부지깽이 나물. 팔백 원씩 주고 사다 심은 건데, 이거 가지고 지금 새끼를 많이 쳐놨어. 그래서 이쪽 뒤에 그늘 이런 데 이런 데 전부 다 부지깽이 나물로 다 이식해서 심어야 돼. 여기에 애호박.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애호박이 마디마다 열었는데 지금 애호박 몇 개 따먹었는데. 두 그루, 세 그루.
여기가 제이 텃밭. 감자를 지금 몇 박스 캤어요. 감자는 캤고, 대파 잘 크고 있는데 저 유기견 자식들이 와가지고 이 대파와 다, 다 박살을 내놓네. 야, 이런 걸 망가뜨리지 말아야지 임마. 니들. 내가 사료까지 주는데 이 자식들 왜 우리 밭 농작물을 이렇게 다 망가뜨려? 어? 이들 다 추방시켜버릴까? 응, 고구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참깨는 영 어설퍼. 저쪽에 씨를 직접 뿌린 데는 잘 컸는데 여기 모종한 데는 시원찮아. 여기 그러니까 약한 데는 다시 들깨를 다시 심을 거예요. 들깨 심고, 그리고 한쪽 끝에 열무 기차게 자라고 있습니다. 음, 그늘이라서 아주 연하게 자라고 있어요. 열무김치 맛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서리태, 콩밥 먹으려면 서리태도 이렇게 심어놓고, 여기가 제이 텃밭입니다. 여기는 제삼 텃밭. 호박 다섯 포기, 땅콩 세 줄, 또 이쪽에 자, 울릉도 부직갱이나물 삽목해가지고 이제 요거는 벌써 이제 뿌리 내려서 이제, 이제 잡을 잘 잡고 오래된 거라 이것도 이제 잡으려고 그러고, 이건 며칠 안 돼서 이렇게 시들시들 시원찮고, 그래도 죽, 말라 죽지 않고 견디고 있어. 이것도 이 더위에도 잘 견디고 있어. 여긴 제사 텃밭. 가에 서리태콩 심어놓고, 여기는 참외밭. 근데 여기 공터가 넓은 데가 있어서 이쪽으로 수박 넣고 올리려고 일반 수박 하나 심어놨어요. 일반 수박 여기도 하나 달려있고, 여기도 달려있고, 이제 얘들은 얘들도 손 치지 않고 그냥 여기를 다 수박 넣고 덮게 자유롭게 맘대로 살아. 그리고 지금 예, 참외도 원순 잘라서 아들, 세 아들 키웁니다. 세 아들 열, 열여섯, 열일곱 마디까지 가서 열일곱 마디에서 적수 잘랐어. 그리고 이제, 이제 여기서 나오는 이 손자들에서 이제 참외가 열리는데, 손자, 손자에서 참외가 달리면 그 위에로 한 세 마디, 네 마디 위에서 잘라요.
그래서 이 손자순 나가는 데마다 이거 참외가 다 여는데 이 수정이 잘 돼야 저게 떨어지지 않고 다 크는데, 손자순 이렇게 참외 여는데 서너 마디 위에서 자르고 자르고 이렇게 해서 이게 참외 스물한 그루에서 참외 우리 마누라 참외 좋아하니까 많이 따먹어야 되는데 과연 잘 열을지 그건 모르겠어요. 벌 나비들이 부지런히 와서 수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저쪽에도 일반 수박 두 폭이 있고 방울토마토도 있고, 여기가 제 사 텃밭, 제오 텃밭 수박밭에 애플 수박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미순 잘라서 아들순 둘, 아들 두 개 올라갔어요. 거기에서 아들순에서 이제 이게 첫 열매, 이놈은 제법 많이 컸는데 다 아들 하나에 다 수박 하나씩 달고 있어요, 전부. 얘는 이상하게 그 대나무에가 열어가지고 이렇게 돼서 이거 불안한데 떨어질까봐. 떨어지면 안 돼. 그리고 이쪽에는 일반 수박 두 개, 아들순 세 개 키우고, 여기도 아들순 세 개. 이런 거 살짝 나오는 건 다 잘라 무조건.
이제 저기부터는 순 안 치고 그냥 그냥 다 캐버려. 순 나오는 거 전부 다 캐버리고 여기를 다 수박 넝쿨로 덮게. 이제부터는 니들 마음대로 자유로 커라. 이 지금도 일반 수박도 열린 거 봤었는데 어디 갔나 안 보이네. 떨어졌나? 얘들아 어디 갔냐? 떨어져 버렸네. 수정이 안 됐구만. 음, 이거 이거는 수정이 안, 이 벌 나비들 뭐 하는 거야? 내가 수정시켜야 돼? 이게 하나 수박 있네. 이게 숨어 있고. 이 넝쿨이 요 전체를 다 덮게. 그냥 방임. 음, 니들 자유롭게 마음대로 뻗어나가라. 청양고추 엄청난다 이거. 저기 세 그루도 청양고추. 얘들아 영상 촬영하게 나오너라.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구 이리 나오너라. 이리 오너라. 근데 벼슬 보니까 이제 알 낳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왜 알을 안 낳냐 니들. 얼른 알을 낳아야 내가 천 원짜리 알을 먹지. 음. 저 안에 자동 급식기가 있는데 지 새끼들이 오는 것 같아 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수시로 사료를 주고 있어요. 두 마리는 왜 안 나와? 어? 내 말을 안 듣네, 니들?